안녕하세요. 금일은 클락슨 리서치의 발표 자료를 인용하여 이십사 년 팔월 삼십 일 기준 선박의 선가 변화 및 선박 운임비 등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종별 선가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선종은 탱크 선종의 발시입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구천이백만 달러, 이천이십 년 팔천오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일억 천이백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억 이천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일억 이천팔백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 일 기준 선가는 일억 이천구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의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일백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선종은 탱크 선종의 수에즈 막스급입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육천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 년 오천육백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칠천육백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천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팔천오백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 일 기준 선가는 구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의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오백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선종은 탱크 선종의 아프라막스급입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사천팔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 년 사천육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오천구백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육천이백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칠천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 일 기준 선가는 칠천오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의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오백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살펴볼 선종은 탱크 선종의 엠알 탱크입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삼천오백칠십오만 달러, 이천이십 년 삼천사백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사천일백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천삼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사천칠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기준 선가는 오천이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변화는 사백오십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다섯째로 살펴볼 선종은 가스 선종의 엘엔지 운반선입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일억 팔천육백만 달러, 이천이십 년 일억 팔천육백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이억 일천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억 사천팔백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이억 육천오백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기준 선가는 이억 육천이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 팔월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삼백만 달러 하락하였습니다. 여섯째로 살펴볼 선종은 가스 선종의 엘피지 운반선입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칠천일백만 달러, 이천이십 년 칠천일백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팔천칠백오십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천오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일억 천삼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기준 선가는 일억 이천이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변화는 팔백오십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일곱째로 살펴볼 선종은 컨테이너 운반선입니다. 이만 삼천 티유급 컨테이너 운반선 선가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일억 사천육백만 달러, 이천이십 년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일억 팔천구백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억 천오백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이억 삼천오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기준 선가는 이억 칠천삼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삼천칠백오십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칠백오십 티유급 컨테이너 운반선 선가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삼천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 년 삼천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사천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천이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사천백이십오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기준 선가는 사천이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칠십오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컨테이너 운반선의 선가 변화가 다른 선종에 비하여 상당히 높은 변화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덟째로 살펴볼 선종은 칠천 씨유 자동차 운반선입니다. 선가 변화는 이천십구 년 육천오백만 달러, 이천이십 년 육천칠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칠천육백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천일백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구천칠백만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기준 선가는 구천칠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가 변화에 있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 비교하면 선가 상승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변화는 없습니다. 전선종의 선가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전선종에 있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선가는 이천이십삼 년 말과 비교하면 하락하지 않고 전 선종에서 선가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비하여 이천이십사 년 팔월 평균 선가 상승률은 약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경우는 선가는 하락하지 않고 있으며 선박의 발주량은 벌크선과 offshore supply vessel을 제외하고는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박 운임비 동향을 보면 팔월 이십일 기준으로 전주 대비하여 오일 탱커의 경우는 벨시 삼십삼 퍼센트 하락, 수에즈막스급 이 점 칠 퍼센트 상승, 아프라막스급 칠 퍼센트 하락, 엠알 탱커 오 점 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렌치 운반선은 하락, 엘피지 운반선 상승, 컨테이너 운반선은 물동량 감소로 운임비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해운과 선박 건조를 하는 조선소의 업황이 다른 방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박의 운임비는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나 선박의 선가는 내려올 기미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미 많은 선박 건조 슬롯이 채워져 있는 상황에 선사들이 자사의 선대 확장, 노후 선박 교체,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을 위한 선박 발주를 하기 위하여는 선박 건조 슬롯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빠른 시점에 선박을 인도받을 수 있는 선박 건조 슬롯이 시장에서 사라지고 있으므로 선박의 선가는 수요와 공급 논리에 따라 내려올 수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선사들의 자신의 선대를 리뉴얼을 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에 제약이 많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조선소의 건조 슬롯 상황을 파악하여 자신들의 투자 시기를 결정하여야 하므로 슬롯 확보를 위하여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형국입니다. 이 같은 상황은 쉽사리 해결될 기미가 없는 것이며 해양 프로젝트까지 여기에 가세를 한다면 상당 기간 선가는 유지 또는 지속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선 산업의 초호황기를 믿는 것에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